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타민, 비타민 꽃농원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 호접란으로 화훼농사를 시작하면서 주로 난을 치다가 그 후로는 여러 관엽 품목을 재배했고 이천십칠 년부터는 화훼 판매업을 시작하여 고양시 덕양구 동삼동에 비타민 꽃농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천칠 년 우리나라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린 제구회 아시아 태평양 난전시에 이십 개국이 참가한 난 콘테스트에서 서양난 심비디움으로 그랑프리의 영광을 차지하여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난전시회는 이 지역의 나라를 순회하면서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는데 사 년에 한 번 열리며 십 회는 중국에서 개최되었으며 올림픽처럼 각국에서 유치하려는 노력이 치열합니다. 미숙한 초보 유튜브지만 이십오 년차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꽃을 잘 키울 수 있는 정확한 정보와 비교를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차 식물 고수가 전하는 알짜 정보 비타민 꽃농원입니다. 오늘은 아무나 잘 키울 수 있고 식물 초보도 잘 키울 수 있는 몬스테라입니다. 인테리어 하면 떠오르는 식물, 집안 곳곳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식물, 이국적인 매력이 있는 몬스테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테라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그중 시장에서 많이 유통되고 있는 델라시오 몬스테라, 그리고 무늬 몬스테라가 있는데요. 일반 몬스테라는 성장이 빠르고 키우기가 무난한 반면 무늬 몬스테라는 성장이 느린 편이고 빛, 습도, 물주기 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식물은 잎에 무늬가 들어간 품종은 대체적으로 관리하기가 까다롭습니다. 그리하여 오늘은 일반 몬스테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몬스테라는 반음지 식물로 빛이 잘 들어오는 음지에서도 잘 자라지만 식물이 튼튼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해가 한번 걸러 들어오는 양지나 밝은 반음지가 좋습니다. 최저 월동 온도는 십오 도까지는 가능하지만 겨울에는 거실로 들여놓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식물 관리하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겨울에는 햇빛, 물관리, 시비관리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온도관리입니다. 몬스테라의 물관리는 약간 말리면서 키워도 별 문제 없이 잘 성장하지만 문제는 가습입니다. 모든 식물이 가습을 하게 되면 뿌리가 썩고, 그러면 그 식물은 회생이 불가능하지요. 또 말리면서 키우면 잘 크지는 않아도 죽지는 않습니다. 잎에 탈수가 와서 축 늘어지면 그때 주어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특히 겨울에는 수돗물을 바로 주면 이 수돗물은 사람도 손을 씻으면 손이 시립니다. 이 물 그대로 꽃에 주면은 꽃은 감기 걸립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몬스테라의 시비는 봄, 가을로 화방에서 파는 코팅 비료나 앰플형 비료를 주시면 됩니다. 몬스테라의 번식은 어떻게 하느냐? 씨앗으로 하-, 번식하는 방법이 있고 삽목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취미로 하시는 분은 물꽂이나 삽목으로 하시면 됩니다. 씨앗으로 하는 방법은 전문으로 재배하는 농가에서 몇천 개, 몇만 개 파종하여 생산하는 방법이고, 취미로 하시는 분은 씨앗을 구하기도 힘들고 파종해서 싹 틔우기도 힘듭니다. 전문가들도 농장에서 온도, 습도, 물주기 다 맞춰도 발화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몬스테라 분갈이. 몬스테라는 흙을 가리지 않고 잘 자라지만 그래도 배수가 잘 되도록 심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방에서 파는 화분용 분갈이 흙에다 심으시면 잘 큽니다. 여기에 배수를 좀 더 잘 되게 하고 싶으시면 마사나 난석 또는 바크를 삼십 퍼센트 정도 섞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사, 난석, 바크를 섞어 배수를 잘 되게 하면 그만큼 물도 자주 주어야 합니다. 줄기에서는 공기 뿌리가 자라는데 잘라도 무방합니다. 공기 뿌리를 자르면 성장은 조금 늦어지는데 빨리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공기 뿌리를 땅 속으로 유도하여 뿌리를 내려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 하는 게 유리하고요.
근데 가정에서는 물, 비료 반엄지에 주시고 키우시면 잘 자라니까 미관상 보시기 안 좋으시면 잘라버리면 됩니다. 이거 반넝쿨성으로 이십 미터까지 자라는 식물이니 잘라도 됩니다. 단 수경재배나 물꽂이 하실 거면 자르지 마시고 다음 설명을 참고하세요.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번식 방법은 첫 번째 물꽂이, 두 번째 삽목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경재배를 하든 삽목을 하든 삽수를 잘라야 되겠죠. 식물 확보 시, 삽수 확보 시 에, 가위나 칼을 준비하시고 물꽂이 하실 분은 이렇게 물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준비할 적에는 마트에서 판매하는 샘물이 좋아요. 왜? 지하수이기에 물속에는 미량의 좋은 성분이 있어서 식물에게 좋습니다. 수돗물로 할 시 하루 대야에 물을 받아서 실온에 보관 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삽수를 확보하겠습니다. 네, 삽수를 자를 적에는 첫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세 마디나 네 마디부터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세 마디, 네 마디부터 자르라 그러냐 그러면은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에서는 세 마디, 어, 개별 품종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다섯 마디까지, 네 마디까지 이렇게 잎이 갈라지지 않는, 어, 몬스테라가 나옵니다. 그러나 네, 네 마디나 다섯 마디부터는 이렇게 갈라진 잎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르겠습니다. 네 마디에 가서, 어, 이렇게 커팅을 합니다. 이때에, 어, 공중뿌리가 있습니다. 이 공중뿌리는, 어, 너무 길면은 어느 정도 자르신 후에 이렇게 준비하신 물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데, 집어넣기 전에 칼로 자른, 어, 가위로 절단한 부분은 칼을, 칼로 이렇게 한번 깨끗하게, 깨끗하게, 어, 절단 후 자연수물에 담아두는 게 좋습니다.
가위로 자르고 난 다음에 그냥 이것을 물에 담그게 되면은 가끔 가다가 썩는 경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아, 삽목하실 분들은 이렇게 자른 것을 가지고 어, 흙에다 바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비타민 꽃농원은 십이월, 일월, 이월에는 택배 주문은 하지 않고 삼월부터 다양한 꽃들을 준비하여 택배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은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 비타민 꽃농원으로 방문 바랍니다. 티맵에서 비타민 농원 치시면 바로 안내됩니다. 이십오 년차 식물고수가 꽃을 잘 키울 수 있는 알짜 정보를 최대한 제공하는 비타민 꽃농원입니다. 감사합니다.